안녕하세요. 비니준이TV입니다. 오늘은 화성의 작은 소류지 나왔습니다. 지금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한 마리만 주세요.
오케이. 잡았어, 잡았어. 어? 뭐야? 아, 빠졌네. 와, 빠졌어, 빠졌어. 이동, 이동. 우리 너무 한 군데 오래 있는 사람이잖아. 빨리 이동하자. 이동하자. 많이 걸려. 쉐드인데도 엄청 걸리네. 야. 어? 네가 다 던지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나이스. 아, 빠졌다. 오케이, 오케이. 포포로 항사했습니다. 아, 나이스. 아하. 야, 잡았어, 잡았어. 포포로 계속 때려, 저기.
포퍼.
포포나?
야,
포포가 나?
난 포퍼 했어, 포퍼로. 포퍼밖에 없어가지고. 야, 자기야, 그래도 24야.
어?
24 나와.
어?
Nice. 아, 이걸로 해봐, 이걸로. Nice.
자기 해야지.
첫 번째 거 먹고 털린 거는 찍었는데 두 번째 거 못 찍었어. 저리 가면서.
Thank you. 걸렸어, 걸렸어.
저리 가면서. 이 주변에서 한번 해보자. 왼쪽은 풀이만.
근데 이쪽이 더 낫다.
어? 맞다고?
이쪽이 더 나아.
아, 분위기가?
응. 아까 낮에도 이쪽이 더 낫고.
그런 것 같아. 오케이. 자기야. 어, 잡은 건가? 잡은 건가? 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쪽이라니까? <laughs> 와, 야, 포퍼로 이렇게 많이 잡은 거 처음인데? <laughs> Nice. 포퍼 nice. 아, 포퍼로 두 번째 잡았습니다. 아이고. 그래, 잘 가.
여기 좀 더 해봐.
어? 여기, 아니, 여기 반응이 없는데?
확실하게 잡은 건 두 마리.
응. 근데 반응이 없네. Nice. <laughs> 뭐야. 오, 이거. 어, 얘는 좀 큰데? 와, shad, shad, shad. 와, 뭐야. 아이고야. 막판에 좀 되네. 여기, 뭐, 세 마리째 낚았습니다. 와. 마지막에 shad로 했는데도, 아, 이쪽이 괜찮은 포인트 같아요. 아까도 많이 좀 잡으시는 분이 계셨는데, 와, 이쪽이 포인트 같습니다. <laughs> 뭐, 맨날 그러진 않겠지만, 어쨌든 nice 세 마리째. 자, 25.5 되겠습니다. 아, 25.5. 자, nice. 오케이. 고맙다. 아이고, nice. 감사합니다. Nice. Nice. 와. 아이고, 눈 아프겠다. 자, 네 마리째 잡았습니다. 너무 느낌이 없어가지고 후레쉬 킨다는 게 깜빡했어요. 아, 눈 어떡하냐, 눈. 아유, 됐어, 됐어. 아, 눈이 안 다쳤네. <laughs> 귀여운 일자 왔습니다. 일자. 자, 2자. 그래도 2자는 되겠네요. 작아도 2자 한수 4마리째 더합니다. Nice. 아, 좋습니다.
좋아. 고맙다. 오랜만에 손맛 보게 해줘서 고맙다. 아이, 고마워. 나이스. 좋았어.